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토석인 성기사인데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사 점 주도록 할게요. 이 덱은 솔직히 너무 템포가 느리고 이건 좀 버프가 필요할 것 같아요. 토석이는 버프만 된다고 하면 좋고 후반 value는 진짜 밀리지 않습니다. 근데 후반까지 가는 게 어려워요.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혈죽? 제발 혈죽이면 좋겠다. 혈죽이면 저에게도 가능성이 있거든요? 제발. 일단 재련 때려. 아.
성체는 건재하다.
피즐? 찰칵. 메탈?
깊게 들이쉬어라.
얘 그건가 본데? 얘 무지개 죽기 냄새 나는데 그죠? 아닌가? 난 무지개 죽기 같은데.
절대 꺼지지 않는다.
아, 그냥 십 코 골라버릴까? 아, 고밸류 할래. 피읍 피읍. 그냥, 그냥 고밸류. 그냥 고밸류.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아닌데? 아닌데? 아, 그냥 혈죽인가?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우리 안에 타오르지. 태양의 온기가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양샘을 지금 쓰기에는 해가 터져가지고 너무 고밸류로 갔나?
씨, 이거 하, 이거 하나도 잘 못 잡는데.
태양의 은총이 느껴진다. 토석인의 태양이 진다.
음, 힘든데? 매우 힘든데? 앞으로는 욕심 아- 부리면 안 되겠다. 욕심 부렸다가 되게 힘들어졌다. 얘한테 몇 딜을 맞는 거야? 아, 이거 정리기가 없으니까. 그 정리기 하나 있긴 하거든요. 무자격자 심판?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땅속에 묻어주겠다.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얘 잘라야겠지. 아씨. 아, 명치 너무 아파. 그만 때려 이놈아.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제 좀 좋아졌는데요? 나쁘지 않아. 어, 이제 좀 나쁘지 않아. 토석인 이제야 밥값한다. 걔를 왜, 얘 안 잘라? 친구야? 자를 방법이 있구나. 이거에다가 뭐 플러스 알파가 있구나. 심장 강타. 저 동전 쓰고 거대 철퇴 들어요? 나 거대 철퇴 들어?
빛이 정복하리라.
오호호! 좋아 좋아. 팔 코스트 value 좋아. 아, 네, 독사 안 맞겠지? 독사 맞으면 그냥 최악이거든요. 아, 빙결. 일단 제 몸에 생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힐을 하겠습니다. 필드 가자.
전 당신보다 일곱 수나 위에 있습니다.
주문 없애버려. 어?
이번 노래는 커버곡입니다. 전 당신보다 일곱 수나 위에 있습니다.
개이득이잖아. 땅카니? <laughs> 역겨운데? 땅칸이 역겨운데? 와! 이거를 그냥, 와, 상남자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러면. 쾅. 부카츠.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나이스. 달려도 되지 않을까?
실망스럽군요. 실망스럽군요.
때려. 오호호호! 쉣! 생각하 이거 그거 할 필요도 없었네. 재련할 필요도 없었네. 소환되는 게 생각보다 적었어가지고. 이거 필드 네가 어쩔 건데. 나 주문 차단 두 개야. 나 주문 차단 두 개 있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자식. <laughs> 요거지 요거지. 아, 근데 진짜 구리다. 상대 덱이 더 구려서 이긴 거지. 네.